September we met.
네, 안녕하세요. 도비덤티비의 도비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요, 남자 데일리 메이크업인데요. 제가 평소에 회사 가기 직전이나 빨리빨리 급할 때 좀 자주 쓰는 아주 간단간단하게 좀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런 메이크업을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아침이라 목소리가 좀 잠긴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그럼 빨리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아침에 간단하게 에센스를 사용을 하는데요. 우선 에센스 얼굴에 발라주고, 아, 그리고 일단 머리는 넘겨줘야 좀 바르기가 편하니까요. 그래서 선크림 우선 이 선크림을 발라줘야 남성분들 노화가 느리게 진행되고 나중에 커서 동안이라는 소리가 듣습니다. 그래서 저도 선크림을 스무 살 때부터 사용을 했었는데, 특히 군대 갔을 때는 기상하기 전에 항상 삼십 분 먼저 일어나서 얼굴 세안을 하고 선크림을 꼬-, 선크림을 꼬박꼬박 발라줬어요. 그렇다 보니까 군대에서도 그렇게 얼굴도 많이 타지 않고 피부도 나빠지지 않았다는 점, 아직 군대 가지 않은 분들은 항상 좀만 일찍 일어나셔서 선크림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 발라진 것 같고, 그리고 저는 또 선크림을 바를 때 이 목에도 항상 발라줘야 나중에 얼굴이랑 목이랑 투톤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꼼꼼하게 목 아래도 발라주고요. 또 빼놓을 수 없게 남, 목 뒤에도, 목 뒤에도 발라줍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번 더 피부 보정을 하기 위해서 저는 씨씨크림을 사용을 하는데요. 이렇게 사용을 해서 얼굴에 발라주시고요. 네, 보-, 저는 예전부터 손으로 그냥 바르다 보니까 금방 익숙해져서 빨리빨리 발리는 것 같아요. 왜 확연히 있죠? 얼굴 왼쪽만 했는데 차이 많이 나 보이시죠? 이렇게 딱 톤이 딱 이렇게만 봐도, 그죠? 그래서 물론 또 하얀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저는 좀 피부 하얗다는 걸 듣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좀 발라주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좀 더 깨끗해 보인달까? 네, 동영상이 도중에 촬영이 끊겼네요. 그래서 다시 어쨌든 마무리로 발라줍니다. 음, 오케이. 그리고 이 컨실러를 이용을 해서 잡티를 좀 제거해줄 때 쓴답니다. 저는 이렇게 스틱으로 바로 바르지 않고 손에다가 살짝살짝 한 다음에 이렇게 묻혀서 좀 바르는 편이에요. 안 그러면 너무 뭉텅뭉텅하게 묻혀, 묻어가지고 너무 진하게 된달까? 네, 약간 좀 어색하게 되는 게 있어서 좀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최근에 다낭에 다녀왔을 때 다낭에 수돗물이 좀 안 좋아서 그런지 여행 다음날부터 얼굴에 이렇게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쭉쭉쭉쭉 나가지고 지금 이런데 이런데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흉터가 다 남아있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것들을 가려줄 때 컨실러를 사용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다낭 물이 왜 안 맞는지 몰라요. 자, 가이드가 기가 막히게 다낭 물이 안 맞으신 분들은 트러블이 날 수도 있어요 그랬는데 제가 났어요. 어. 좀 대충대충 앞에다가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손으로 할 때 너무 좀 간단하게 안 될 때가 있는데 저는 이걸 사용을 하거든요. 이거는 하이라이터인데 제가 딱 처음 샀던 하이라이터예요. 근데 생각보다 저한테 잘 맞고 정말 쓰기가 간편해서 제가 자주 애용을 하는데 정말 딱 이렇게 피고 오픈을 해서 간단간단하게 발라주고 여기 눈 밑에 애교살 있는 부분에 살짝 발라주시고, 에, 여기 딱 티가 나시죠? 여기 한 부분, 안 한 부분. 그리고 이게 약간 약간의 펄이 있어서 그런지 더 이뻐 보인달까? 그런 것도 있고요. 자, 이쪽도 살짝. 근데 물론 제가 손으로 하기 때문에 또 정교함이 안 받을 수도 있는데 어차피 회사 가서 잘 볼 사람도 없고 소개팅 메이크업 그런 게 아니니까 좀 간단간단하게 빨리빨리 하려면 좀 대충대충 하는 편이기도 해요. 어차피 남자들은 좀 대충대충 하는 걸 좋아하니까. 음. 자, 이렇게 발라주, 그리고 좀 콧대도 한번 이렇게 싹싹 해주면 좀 더 날이 쓴 것 같은 느낌? 이렇게.
자, 그리고 이때 아까 컨실러를 바르고 여기 남은 부분들을, 부분들을 이 뒷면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냥 톡톡톡톡 두드려줍니다. 자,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만 두드려주면은 좀 자연스럽게 펴지는 편이거든요. 손으로 할 때보다. 네, 이것으로 남자 데일리 메이크업 끝났습니다. 아, 진짜 간단하죠? 제가 봐도 좀 빨리빨리 한 편인데 제가 지금 설명처럼 설명을 안 하고 원래 제가 하던 대로 하면은 정말 빨리 끝나는 편입니다. 일단 머리를 다시 만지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머리도 세팅하고 입술에 립밤도 바르고 왔는데요. 혹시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? 정말 간단하죠? 다음엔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 클릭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!